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24절. 자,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대하며 사모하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7장 24절 우리 다 함께 같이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형제들아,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오늘 큐티 본문 말씀인데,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가 나와 있죠. 자, <laughs> 손 내려주시고, 자, 손 먼저 내려주세요. <laughs> 자, 손 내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가 여기 있는데, 추워 보이기는 해요. 잘 보면은, 자, 이 친구의 어느 파트를 지금 보여주는 걸, 말하는 걸까요? 예담이 어디? 눈, 그쵸? 바로 눈. 이 친구에게는 눈이라는 게 있어요. 자, 우리에게도 다 눈이 있죠. 자, 그 다음 코, 그쵸, 맞아요. 너무 쉽죠. 자, 우리에게는 코라는 게 있어요. <laughs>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 갈 것은, 자, 입이에요. 우리에게는 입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가볼까요? 자, 우리 우등생들이 여기 앉아 있어서 <laughs> 이미 뚫어보고 있네요. 자, 그 다음은, 그쵸, 손. 우리에게는 손이 있어요. 자, 발은 없어요, 지금 여기에는. 자, 손이 있고요. 그 다음 갈까요? 자, 예일이 어디죠? 귀. 우리에게는 귀라는 또 파트가 있어요. 마지막. <laughs> 다리. 자, 다리는 없고요. 머리. 그쵸. 머리인데 머리 안에 있는 뇌, 머리카락도 있고, 맞아. 파트는 너무 많아요. 그래서 머리카락도 있고, 그 안에 있는 뇌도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얼굴 또는 몸, 다리, 파트로 다 잘라볼 수가 있겠죠. <laughs> 자, 우리 몸은 각각의 파트로 되어 있는데, 전도사님은 지금 6개밖에 나누지 않았지만은 하나하나 다 떼어보면은 셀 수 없을 만큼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엄청나게 많은 파트들이 모여 있어서 하나의 몸을 이루고 있어요. 우리가 너무 잘 알죠. 자, 눈으로는 뭐 하죠? 보고, 코로는 냄새를 맡고, 입으로는 먹고, 그쵸? 먹고 말하고 필요하죠. 그 다음에 손으로도 뭔가를 잡고 뭔가를 하고.
귀로는 그렇죠. 듣고 <laughs> 너무 쉽죠? 자, 머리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생각을 하죠. 사람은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파트마다 각자 해야 할 일이 다 달라요. 다 다르지만은 이 파트들이 모여서 각자가 할 일을 잘 하고 있어요. 그쵸, 다현아? 그랬더니 온전한 몸이 되어서 온전하게 사람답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더라는 거죠. 자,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죠. 그럼 두 번째로 이제 가볼게요. 자, 두 번째로 가기 전에, 자, 먼저 <laughs> 이 파트들에게 뭔가 불화가 일어난다면 어떨까? 자, 입이 말을 합니다. 나는 왜 맨날 말만 해야 돼? 나도 좀 쉬고 싶어. 나는 왜 맨날 먹기만 해야 돼? 나도 좀 걸어가 보고 싶어. 이러면서 자기가 하지 않아도 될 일, 자기가 하지 못하는 일에 대해서 욕심을 내고 좀 더 생각을 확장시켰다면, 자, 이 친구 마음 되게 힘들겠죠. 입은 굉장히 입이 힘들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눈도 마찬가지예요. 왜 나는 보기만 해야 돼? 나도 먹어보고 싶어. 무슨 맛인지 나도 궁금해. 귀도 궁금하고 손도 궁금하고 발도 궁금하고 모두가 자기가 해야 할 역할들이 있는데 그 이외의 것을 궁금해하는 거는 괜찮은데 그거를 못해서 막 안절부절 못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속상해한다라면은 우리 몸은 누가 지키겠어요? 손이 해야 할 일을 손이 하지 않으면은 누가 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 파트마다 각자의 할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있는 그곳이, 코가 있는 그곳이 얘네들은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가장 좋은 그 자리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거기에 딱 붙여놓으시면서 코야, 너는 냄새 맡는 일을 해야 돼 라며 사명을 딱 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코는 그때부터 열심히 사명을 다해서 코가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우리 몸을 온전하게 이렇게 이루고 있는 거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갑니다. 자, 이렇게 우리 몸을 온전하게 이루는데 두 번째로 가면은, 자, 우리 이거 주일학교에서 봤던 그림인데 이쪽에는 오리가 있고 저쪽에는 사슴이 있고 지금 저쪽엔 또 새가 물을 마시고 있고요. 그리고 나무와 풀들이 있어요. 그쵸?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들어놨어요. 근데 나무가 풀이 되고 싶어 하지 않고 새가 오리가 되고 싶어 하지 않고 이 아이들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피조물은 그 모습 그대로 심겨 놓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다 하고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피조물들의 질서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그 자리에서 각자의 할 일을 하며 조화롭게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그대로 그 자리를 지키며 있는데, 그럴 수 있는 것은 이 친구들은 바로 하나님이 물을 주시고 햇님에게는 불을 지펴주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셔서 하나님이 지금 다 다스리고 기르시고 키우고 계신다는 거를 풀과 나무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몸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무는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피조물이라서 하나님께 이렇게 하고 싶어요, 저렇게 하고 싶어요 라고 막 욕심을 내지 않고 만들어 놓으신 그대로 그곳에서 순종하며 살고 있다는 그 순종의 포인트를 맞춰야 하는 거죠. 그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라는 걸 얘네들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말씀 따라, 하나님 말씀 따라, 그 손길 따라 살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이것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나왔습니다. 누굴까요? 어느 교회 사람들?
우리?
우리 교회 말고요. <laughs> 태호. 그렇죠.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이거를 잊어버렸어요. 이 쉽고 너무나도 쉽고 이 정확하고 심플하고 간단한 이 진리를 까먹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고린도 교인들이 이 마음속에 빛이 보이죠? 한 사람 마음에 빛이 있으면서 이 성령님이 마음속에 들어오셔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성전이 되었고 그들이 모인 공동체가 또 하나의 거룩한 공동체가 되었던 거죠. 그런데 이 진리를 잃어버리고 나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이 사람은 누구냐면 유대인이었어요.
네.
유대인. 자, 유대인은 할례라는 것을 받게 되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던 법이거든요. 그래서 태어나면은 남자아이는 이제 8일 만에 몸에 할례라는 것을 받아서 이 몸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 순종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표시를 몸에다가 내는 거예요. 이게 할례인데, 그래서 유대인 남자들은 다 할례의 이 흔적이 몸에 있는 거죠. 근데 이 유대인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는데 내 몸에 할례가 있어. 나는 예전에 예수님을 죽였던 그 유대인의 흔적이 있어. 좀 별론데? 그리고 내가 혹시 이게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덜 사랑하실까? 혹시 내가 구원받은 걸 잃을까? 이런 걱정에 의해서 이 할례라는 거지 뭐 들고 있죠. 이 할례를 없애고 싶어 하는 거예요. 할례의 흔적을 없애고 싶어서 노력했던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대요.
그러면 반대로 또 어떤 사람이 있냐? 이 사람은 누굴까요? 이방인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이스라엘 나라 사람이 아닌 모든 다른 나라 사람들, 그쵸? 이방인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할례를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안 받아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도 똑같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래서 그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할례가 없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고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할례를 받아야 되나? 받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나? 받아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나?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에 의해서 할례를 받을까? 받아야 하나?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대요. 그래서 할례를 쫓아 막 가는 거예요. 그때 바울 사도가 편지를 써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일아, 알죠? 뭐라 얘기했을까요? 모르겠어요. 자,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 할례를 받았든 할례를 받지 않았든 그 조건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되지 않고 상관이 없고 의미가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You mean no cat?
자, 그래서 할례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얘들아, 할례가 있든 할례의 흔적이 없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안 받아야 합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 마음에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목적이에요. 그 컨디션, 그 조건에 너무 염려하고 걱정하고 고민하지 마세요. 아무 의미 없어요. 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 자녀들 마음에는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게 뭔지를 지금도 오늘도 항상 알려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는 또 이런 일이 또 있었어요. 이 사람은 누굴까요? 딱 옷을 입은 걸 봐도
7?
그렇죠, servant. Slave라고 성경에 나오는데 종이었어요. 고린도 당시에는 주인과 종이 있는 이 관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종이 된 사람은 이 주인을 모시면서 섬기면서 이 주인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그 종이었죠. 근데 종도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나는 하나님의 종인데 내가 사람의 종이 되었네? 이래도 되는 건가?
사람 되나?
자, 이러면서 또 고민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를 얻겠다고, 내가 이곳을 탈출하겠노라고, 내가 하나님의 종만 하겠다고 막 애를 썼대요. 그래서 바울이 또 얘기를 하는 거죠.
얘야, 네가 종일 때 하나님이 부르셨어? 그렇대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네가 종일 때 부르셨으면은 오케이, 그걸로 됐어. 네가 사람의 종이라고 해서 구원 못 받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안 사랑하시는 거 아니야. 그러한 조건들에 얽매이지 마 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죠. 또 두 번째는 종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자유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평범하게 내가, 그렇죠.
이것이
내가 내 삶을 결정하고 살아가는 이 자유인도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셨어요. 자, 그러고 나니까 이 사람은 누구의 종이 되었을까요?
하나님?
그렇죠. 하나님의 종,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자유인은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자유인에게도 말을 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가 종이든 자유인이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전혀 상관없어요. 고린도 교인들은 고민했거든요. 나는 하나님의 종인데, 그리스도의 종인데 이렇게 사람의 종이 돼도 돼? 이러면서 자신들의 그런 형편을 뭔가 더 클리어하게 영적으로만 바라보고 현실적인 부분에선 짐으로 여기기 시작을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바울 사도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바라보십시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지만 현실 속에 살아가면서 이 현실에서 주어진 역할과 족과 형편과 상황과 처지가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 걸림돌이 될까봐, 믿음의 걸림돌이 될까, 죄는 반드시 걸림돌이 되죠. 하지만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자리가 걸림돌이 될까봐 거기에 얽매여서 염려하지 말라고 오늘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 사람들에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이 친구들 보면은 저기 왼쪽에 있는 친구는 이렇게 꾸질꾸질하죠. 근데 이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엄청 깨끗하고 예쁜 옷을 입었어요. 자, 딱 봐도 신분이 보이죠. 쟤는 고아였는데 부모님이 없는 고아. 근데 이 친구는 이제 부모님이 있는 아들인 거예요. 자, 우리가 부모님이 없는 고아였는데
부모님이 없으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의 아버지이신 아버지를 잃었을 때인데 이제 이 십자가로 인해서 아버지가 다시 아버지와의 관계가 회복이 된 거죠. 없었던 게 아니라 관계가 이제 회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면서 얘들아, 너희는 이런 존재야 라면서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하나님이 너희를 값으로 사셨어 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종이고 자유인이고 유대인이고 이방인이고 이런 거 맞기는 한데 거기에만 보지 말고 더 깊이 보면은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야. 예수님으로 인해서 아들 된 존재야. 그거를 생각해야 돼. 그러므로 우리가 바라볼 것이 이제 쫙 어느 정도 이제 갈라지는데 고린도 교인들은 이게 너무 갈라졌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하나님 아들만 되고 싶어서 종이면 안 될 것 같고 자유인이면 뭐 안 될 것 같고 유대인이면 안 될 것 같고 이러한 조건들이 얽매였지만은 오늘 바울의 말을 보면은 이런 조건과 상황과 모습은 더 이상 우리가 얽매여야 할 만큼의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두가 똑같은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오늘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보면은 자, 이 친구는 할례를 받은 친구, 자, 이 사람은 할례를 안 받은 사람, 이 사람은 종, 이 사람은 자유인, 다 다양해요. 각기 다양해요. 하지만 이 사람들 모두 누구 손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똑같은 아들이라는 거죠. 자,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에게 보면은 우리 어른들, 엄마 아빠들을 보면 각기 다른 다양한 잡을 갖고 계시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직업을 갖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주어진 또 상황과 형편과 처지가 다 달라요. 다 다른데 그러나 그 자리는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이 부르신 그곳의 그 자리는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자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콜링하셨다라는 것, 그것을 바울이 오늘 계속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이 책 잘 알죠? 보면은 성격이 다 달라요. 모양도 다 다르고요. 모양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 능력도 다르고 다 다른데 하나님은 이런 거와 상관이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당연히 안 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러한 쪽, 이러한 우리의 캐릭터, 성격, 모습이 우리의 정체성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를 다양하게 지어는 놓으셨지만 진짜 정체성은 이제 고아가 아닌 아들, 이것이 우리의 진짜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도사님이 이 그림을 이제 보여주고 싶은 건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신 우리의 이 모습 그대로가 진짜 정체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찾다 보니까 되게 귀한 그림이 있더라고요.
보면은 저 친구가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주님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 옆에 친구도 얘기해요. 잘하는 것도 없고요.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이거죠. 괜찮아. 너희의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단다. 너희 모습 그대로 나에게 오렴. 우리는 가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되게 두려울 때가 있고 조금 소극적일 때가 있고 고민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거는 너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봐라, 이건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례 안 받아서 또는 내가 종이라서 이런 조건들은 하나님 앞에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너희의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나는 너희를 불렀고 나는 너희를 그냥 사랑해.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하나님의 형상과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과 똑같이 만들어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조건을 보고 존귀하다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존귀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 우리의 모습인 거죠. 하지만 고린도 교인들은 그 정체성을 잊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조건들로 자신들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걸로 또 하나님이 똑같이 나를 그렇게 보실까라는 고민 속에 빠지고 염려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제 말씀을 마칠 텐데요. 오늘 제목처럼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인데 이 그대로라는 것이 그렇다고 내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세요. 종은 종으로만 사세요. 자유인은 자유인으로 사세요. 이것이 아니라 그 형편도 상황도 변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그것을 그 형편과 상황에 포인트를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모두에게 똑같은 자리가 있어요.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자리. 그 자리에 사명이 다 달라요. 그런데 우리는 그 자리 위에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위에 있어야만이 더 위에 계시는 하나님이 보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자리와 그 사명을 그 위에서 감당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 자리 밑으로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내 머리 위에는 내 형편, 내 자리, 내 사명, 하나님이 주어주신, 맡겨주신 그 사명감에 짓눌려서 하나님을 못 보게 되는 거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 자리는 변하지 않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자리인데 우리가 위에 설 것이냐 밑에 설 것이냐는 우리의 매 순간의 선택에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진짜 정체성을 날마다 확인한다면 우리는 결코 밑에 들어갈 수 없겠죠. 그래서 이 옆에 친구 보면은 마음에 누가 있죠? 예담아? 저 친구 마음속에 맞아요. 성령님이 지금 안에 계시죠. 자, 성령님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는 살아가야 돼요. 열심히 살아가야 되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 마음에 지금 계시는 이 성령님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우리도 고린도 교회 사람들처럼 할례 받아야 되나? 내가 종인데 괜찮나? 내가 이런 모습인데 괜찮나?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러한데 괜찮을까? 이러한 것을 우리의 마음이 얽매여서 염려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마련해 주시고 맡겨주신 자리 위에서 우리의 마음과 또 하나님을 향한 이 태도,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게 집중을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집중하는 우리 런던 열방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으며 예배 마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아멘. 우리의 이 말씀 위에서 한 주간도 감사가 넘치는 사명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이 시간 함께 오늘 말씀 기억하며 기록하고 기도하는 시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